오늘은 이렇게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외근이 엄청 많은 날이에요. 그래서 사무실에 들리지 않고 바로 업무를 하고 있는데 5개를 들려야 되는데 지금 2개를 임무 완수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3개를 갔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마 들어가면 점심시간 전쯤? 바로 직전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제 응원을 너무 열심히 했나 봐요. 막 온몸이 쑤셔가지고 <laughs> 오늘도 옷을 뭔가 입고 나니까 좀 스쿨룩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외근도 나가고 해서 조금 단정하게 입고 싶었는데 학생 느낌이 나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나머지 3개는 건축주분 찾아가서 도장 받고 그다음에 환경사업소라는 데 가가지고 신청할 게 있어요. 2가지가. 그거 신청하고 저희 사무실 관리해주는 은행이 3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어가지고 은행 업무도 봐야 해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은 부지런히 움직여야 됩니다. 은행 일을 처리하고 이따 사무실에서 카메라 켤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퇴근을 했습니다. 왜 이거를 꼈냐면 나왔는데 해가 너무 쨍쨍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상 쓰면서 운전하다가 이걸 발견했어요. 차에. <laughs> 엄마가 주말에 제 차를 쓰셨는데 이거를 두고 내리셨나 봐요. 그래서 한번 써봤습니다. 근데 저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laughs> 제가 일을 하는 도중에 구독자가 1999명인 걸 봤어요. 우와, 진짜 제가 2000명이 되는 날도 오는군요. 그리고 저 시험 공부하는 동안 기다려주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 남자친구가 인형 뽑아줬습니다. <laughs> 아까 저 뽑아주고 싶어서 한 방에 뽑았대요. 운빨이었겠지만
아니, 각도가 딱 있었어.
엄마가 이제 인형 갖고 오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혼나겠다. 오늘은 남자친구 아파트 단지에서 야시장을 해가지고 잠깐 구경을 하고 먹을 거 있으면 조금 먹고 가려고 합니다. 나 옛날에 저거 바이킹 타다가 울었는데. 진짜 초딩 때.
제부도 바이킹 타고 울었잖아.
어?
제부도 바이킹 타고도 울었잖아.
아, 그것도 너무 무서웠어.
어, 뭐야?
와, 여기서 그래 소주 한잔 해야 된다고.
오. 뜨거워, 엄청 뜨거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저는 지금 엄마랑 닭발 아니면 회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까 닭발을 먹고 싶다고 했는데 제 엄마를 꼬셔가지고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집에서 옷을 이렇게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저는 닭발이 먹고 싶었는데 엄마한테 졌어요. 그래서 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광어회. 엄마는 참이슬을 사주고 나는 처음처럼을 먹을게. 저는 지금 엄마랑 회를 먹고 집에 다시 가고 있습니다. 엄마 인사해줘. 육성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시죠?
서 엄마예요. 서야.
<laughs> 어? 서야인지 어떻게 알았어?
알죠? 이쁘다.
귀여워. 이거가 월요일 영상인데 이것도 길어질 것 같아요, 느낌상. 아, 이번 주 영상도 한 30분짜리 나오면 어떡하지?
아, 배불러.
응, 나도 배불러. 그래서 엄마랑 즐겁게 회랑 소주 한잔하고 집에 가고 있어요.
빠이.
<laughs> 다 빨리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화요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빠이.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엄마? 빠이!
안녕하세요. 커피빈입니다. 주문 도와드릴게요.
네, 그거 하나만 주세요.
네, 앞쪽으로 차량 천천히 이동해주세요.
네.
사용되셨어요?
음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에 섀도우를 했습니다. 아, 시원해. 오늘은 무사히 외근을 갔다 오고 오늘은 뭘 들을까? 저는 이거 들을게요.
빰빰빰.
10cm에서 리메이크를 했더라고요.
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생각나. 언제부터 내 안에.
올라가요?
아니 이게 안 올라가.
아, 그래요?
어떻게 못 올라.
아, 계단 만들었나?
어.
이게 이제 전기나 소방. 들어오지 마.
네.
위험하니까.
오, 흔들려서.
왜?
<laughs>
깜짝 놀랐잖아.
아, 무서워라.
삼교비. 우리 놀다가
신기하다.
밤에 동네 친구.
그러니까 퇴근하고는 날 봐야 되니까 약속을 새벽에 잡았어.
햇빛이 바로 직방해버렸어.
어.
그지?
근데
응.
절로 옮길까?
스포트라이트네?
응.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그냥 맛있는 소주가 아니라 그냥 소주인가 봐.
왜? 그냥 소주지. 나 뭐 섞이면 못 먹어.
나는 아니 맛있는 소주인 줄 알았지. 아니지.
아, 거기는 줄 서서 들어가야 될 정도로 사람이 많아가지고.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첫눈만 끼친다.
응? 진짜 별로.
오늘은 비가 왔어요. 지금은 출근하고 있습니다. 화장을 또 못해가지고 지금 이따 또 사무실 가서 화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깜짝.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집에 왔는데 얼마 전에도 올리브영에서 뭘 샀는데 오늘 50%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또 사왔습니다. 일단 솜을 다 써가고 있어가지고 솜도 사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썼던 피치 이것도 해보려고 핫도핫도 데일핏 파우더 팩트. 제가 갖고 있는 베네피트 거를 지금 다 써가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 포슬린. 그리고 이거. 제가 아침에는 천연 비누로 세안을 하거든요. 친구가 작년에 생일 선물로 러쉬에서 비누를 사줬는데 거품이 좀 잘 안 나는 것 같아서 여기에 넣고 써보려고요. 잤어? 왜 째려봐? 귀여워. 안녕하세요. <laughs> 귀찮아.
얘는 그냥 이면을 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냥
퇴근했습니다. 근데 오늘 갑자기 7시에 여행 간다 그래가지고 가족이 집에 일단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집에 왔는데 이게 옷이 산 게 왔거든요. 이거를 그냥 입어야겠어요. 내일 아침에 출근해야 되니까 급하다. 그리고 이 바지도 샀습니다. 원래 있었는데 루비가 다 찢어놔가지고 똑같은 거 또 샀어요. 갑니다.
Oh, the sand by the sea and the wind in the trees.
짠! 여러분 엄청 헤매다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으, 추워. 바닷가라서 좀 추운 것 같아요. 아, 배고프다.
지금 배터리가 충전을 안 돼 있어가지고 지금 한 칸 남았는데 계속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충전 집에 하나 있는 거 조금 더 충전해서 가지고 오긴 했는데 꺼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맛있는 회를 먹으러 갈 겁니다.
We're not scared to be heard. It's the way that the world should, the way.
오빠가 똥 싸니까 미안하네.
진짜?
고생했어.
고맙습니다. 저는 지금 회랑 소주를 조금 먹고 왔어요. <laughs> 근데 오빠가 바닷가 보면서 한 잔 더 하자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희 오빠가 캠핑이랑 레저 스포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차에 돗자리랑 막 텐트 이런 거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오빠 차에서 이렇게 돗자리를 꺼내가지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춥다고 하니까 아빠가 이렇게 자켓을 꺼내서 입혀주셨어요. 감동, 감동. 진짜 이렇게 평일에 놀러 오는 것도 되게 획기적인데 재미나게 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언제 이렇게 먹어봐?
아휴, 또 요런 게 추억이다. 그래.
와, 너무 좋다.
엄마가 바라던 로망이네.
그래서 찍었는데.
언제 또 찍었대?
지금.
어. 응. 응.
근데 컵라면 필수템인데 오빠 빠뜨렸네.
그니까 비슷해.
야, 너 봉다리 들고 컵라면 끓여오게 돼 있냐?
짜잔. 짠, 안녕하세요. 지금은 새벽 7시입니다. <laughs> 근데 외부에서 나와서 자니까 눈도 빨리 떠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선글라스는 그냥 로드샵에서 9,900원 주고 샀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죠? 저 되게 갑자기 떠난 1박 2일 여행이었는데 너무 낭만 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그렇게 멀지 않아가지고 저희 회사랑 한 1시간이면 갈 것 같아요. 아, 바다 보니까 너무 좋다. 이게 막 엄청 큰 파도 소리가 나는 바다가 아니라도 이 바다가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저는 지금 또 외근을 나갑니다. 외근? 심부름하러 가요. <laughs> 짐이 엄청 많아. 여기 액자 엄청 많이 걸려있잖아요. 그래서 액자를 또 주문한 게 있어가지고 액자 찾고 또 은행 갔다가 사무실 들어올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오늘 피곤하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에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엄마가 남긴 닭죽을 먹을 예정이에요. 맛있네? 이거 먹고 씻고 자야겠다. 뭐 먹지? 얘 너구리 왜 까져 있지?
내가 라면인 줄 알고 까졌다.
이거 뭔데? 볶음 너구리네? 먹어볼까? 너구리 볶음 먹어야지. 에? 계란을 넣어봤는데 더 맛있다. 맛있다. 저는 지금 밥을 먹고 올라왔습니다. 이번 주는 엄청 피곤한 한 주였던 것 같아요. 남자친구도 휴가 나오고 어제는 또 이제 평일에 놀러 갔다 오고 해가지고 지금 말이 아닙니다. 원래 오늘은 팩도 하고 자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